온라인에서 편리하게 체납액 소멸을 신청할 수 있도록 홈택스 간편신청 시스템이 신규 개통됐습니다. 국세청은 신청서 작성이 어렵거나 바쁜 생업 등으로 세무서를 방문할 시간을 내기 어려운 납세자를 위해 세무서 방문 없이 편리하게 체납액 소멸을 신청할 수 있도록 전화번호와 이메일 주소 등 간단한 기본사항 입력만으로 신청이 가능한 홈택스 간편신청 시스템을 지난 구월 십팔일 신규 개통했다고 밝혔습니다. 아울러 각 지방국세청과 세무서에 체납액 납부 의무 소멸 전담 상담 창구를 설치해 제도에 대한 안내를 받을 수 있도록 하고 있으며 경제활동이 없는 폐업사업자가 다시 사업을 재개하거나 취업하는데 체납액 소멸 제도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개별 안내와 에스엔에스 등 다양한 매체를 통해 홍보를 강화하고 있습니다. 한편 영세 개인 사업자의 재기를 위해 올해부터 도입돼 시행되고 있는 체납액 납부 의무 소멸 제도는 이천십칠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 폐업한 사업자가 올해 사업을 다시 시작하거나 취업해 삼 개월 이상 근무하는 경우 무재산 등의 사유로 징수가 곤란한 체납액에 대해 최대 삼천만 원까지 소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제도로 최근 신청 방법 등에 대한 문의가 증가하고 있으며 국세청은 현재까지 심의 절차를 통해 납세자 천칠백칠 명의 체납액 이백삼십육억 원을 소멸 승인했습니다.